이쁜 아리가 왔다.
와, 이쁘다.
오뭉, 완전 이뻐. 역시 아리야.
와, 짱.
난 이뻐서 인기도 많단다. 푸하하하하하. 못생긴 것들 저리 가. 응.
힝.
너무해.
헐.
삼 주 후.
아리는 심술부린데?
그뿐만이 아니야. 아리는 이쁜 척을 너무해. 맞아.
맞아.
수근수근.
수근수근.
어, 아리다.
이땐 피해야 해. 맞아.
맞아.
얘들아, 왕따는 안 좋으니 사이좋게 지내렴.
나도 이제 잘난 척 하지 않을게. 미안해. 다신 그러지 않을게. 얘들아, 안녕.
아리가 달라졌다. 어, 그래? 안녕.
그래, 안녕. 히히. 안녕.
안녕.
아리야, 주말에 뭐해?
요즘 기분은 괜찮아?
아리야, 같이 놀자. 히히히.
응, 나 기분도 좋고 주말에 시간이 있으니 같이 놀자.
하하하하하하.
하하하하.
하하하하하하.
그렇게 아리는 더 이상 잘난 척하지 않게 되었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즐거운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.